네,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
우리, 네.
안녕하세요. 배우 박명훈입니다.
아카데미가 어떻든가요? 네.
예?
아카데미가 어떻든가요?
저도 거기서 굉장히 얼떨떨한 상태로 있다 와서 <laughs> 네.
네. 저희를 무시하시나요? 그때는 턱시도 입으시더니 오늘은 대충 막 입고 오신 것 같아서.
턱시도를 준비하려고 했으나 회사에서 지원을 안 해줬습니다. <laughs> 농담이고요. 오늘은 너무 이렇게 편안한 마음으로 오려고
저희는 이제, 네, 그렇죠. 네.
네.
편안하게 입고 왔습니다.
그 기생충 아카데미 그 성취 이후에 박명훈 씨에게도 뭐 많은 변화가 있겠죠, 당연히.
네. 네. 네.
뭐 작품이 많아졌거나 뭐 어떤 게 있을까요? 네.
네, 예전보다 <laughs> 많이들 불러주셔서 지금 촬영을 마친 작품도 있고 또 계속 하고 있고, 저희 배우한테는 너무 계속 작업한다는 것이 너무 행복한 일이잖아요.
네.
그래서 지금 계속 행복한 작업들을 진행 중에 있어서 또 나중에 지금 사태가 좀 진정돼서 많이 개봉하게 되면 좋은 작품으로 또 찾아뵙고 싶습니다.
네.
네.
깐느에 가셨을 때, 기생충이 갔을 때 그 스포일러 때문에 박명훈 씨를 숨겼다면요,
네. 예.
가느냐 마느냐, 그쵸,
봉준호 감독이.
네네.
그쵸.
네네.
네.
예.
기자들한테 숨기고 이런 배우 없다 이렇게 모른 척하고 그랬다면요.
네, 근데 여기 와 계신 어떤 김효정 평론가님한테 걸려갖고 자꾸 저한테 쪽지를 보내셔갖고 <laughs> 저는 비밀이다.
네. 아하, 거기 깐느에서. 네.
그래서 근데 아마 눈치채셨을 거예요, 그때는.
네.
네.
그때 이제 국내 기자들한테도 많이 눈에 띄셨죠. 그래서, 네.
네네네, 그렇죠. 예.
우리 저 후보 발표 안 했죠.
네, 얘기를 해야죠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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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?
몇 분이죠?
7분입니다.
네.
하나 한 분, 한 분 한 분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. 내가 사는 세상의 최창환, 네, 매기의 이옥섭, 그리고 벌새의 김보라, 아워바디의 한가람, 우리 집의 윤가은, 윤희에게 임대형, 2월의 김중현, 이렇게 또 올라오셨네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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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바디. 네. 네. 임대형. 네. 아, 2월 또 올랐군요.
7분입니다.
네.
네.
7분이 올랐다는 건 예심에서 굉장히 뭐랄까 치열한 논쟁이 벌어졌다는 것이고요. 여러분들 잘 아시겠습니다만 심사가 투표를 할 때가 있고 debating을 할 때가 있는데 이 극영화 감독상은 debating이 굉장히 많았던 것으로 제가 전해 들었습니다.
네, 네.
네.
발표를 좀 해주실까요?
박명훈 씨, 네, 네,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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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봉투를 열지 않은 상태에서 제목이 보이는데요.
<laughs>
신기한, 저도 시상을 처음 해보는데 신기한 경험인데요.
네, 아, 보여요?
예.
아주 쉽게 보입니까?
보입니다, 지금 여기서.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<laughs> 열어보겠습니다.
이 외국을 갔다 오시더니만
네.
예.
투시력이 조금 더 <laughs> 생기신 것 같은데.
본 거 그대로네요. 네.
봉투가 너무 얇군요.
예.
<laughs>
다음엔 두꺼운 봉투로 아니면 노란색 봉투나.
알겠습니다.
네, 제작비 때문에. 네.
좀 깜짝 놀랐습니다. 네.
<laughs>
발표하시죠?
예.
네.
<laughs> 제7회 들꽃 영화상 극영화 감독상 매기의 이옥섭 감독님 축하드립니다.
축하합니다. 네.
이옥섭 감독님.
자, 네.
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제7회 들꽃영화상 금영화 감독상을 수상하신 이옥섭 감독님에게는 200만 원의 상금과 트로피, 대국 공장을 부상으로 드립니다.
이옥섭 감독님. 네. 네. 아, 정말 한 영화 한 영화 한 편 한 편 다 정말 우열을 가리기 힘든 영화였고요. 벌새, 아워바디, 네, 2월, 우리 집, 네, 내가 사는 세상, 네, 네, 정말 이 작품들은 안 보신 분들은 여러분들 꼭 찾아서 보시기 바랍니다.
쟁쟁했어요. 맞아요. 이미지들이. 네, 너무 쟁쟁하네요.